탄소 없는 사회를 위해 세계 각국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안녕하세요. 초가집 말고 나뭇가지, 산림바이오매스 TV의 가지가지하는 가지입니다. 인류는 이제 기후변화를 외면할 수 없게 되었습니다. 이대로 가면 지구는 정말 멸망할 것이라는 이야기도 도는 만큼 지구 심폐소생술의 마지막 타이밍을 놓치지 않으려 우리나라를 포함한 세계 각국이 노력 중이죠. 오늘은 인류가 지구를 위해 어떤 산림 전략을 추진하고 있는지 LEDS를 통해 알아보려고 하는데요.
Long-term low greenhouse gas emission development strategies.
의 줄임말인 LEDS는 파리협정에 근거하여 지구 온도를 억제하기 위해 모든 당사국이 제출한 전략을 뜻합니다. 그 첫 번째 주자는 바로 일본입니다. 우리나라와 아주 가까운 나라인 일본. 토지의 약 70%가 산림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2019년 일본은 2013년 대비 2030년까지 온실가스 배출 26%, 2050년까지 80% 감축하겠다는 목표를 제출한 바 있는데요. 지난 4월 기후변화 정상회의에서 온실가스 감축 목표를 2030년 46% 감축, 2050년 탄소 중립을 달성하겠다고 목표를 상향함에 따라 전략에 일부 수정이 있을 것으로 예상되지만 큰 틀에서의 정책을 다뤄보고자 합니다. 일본이 탄소 배출량 목표 달성을 위해 어떤 전략을 수립하였는지 그 중에서도 산림 전략에 초점을 맞춰 얘기해봅시다. 산림이 중요한 탄소 흡수원임은 가지가 늘 얘기해서 이제 여러분도 다 아시죠? 토지의 약 70%가 산림인 일본 역시 탈탄소화를 위해 산림의 역할이 매우 중요합니다. 2019년 일본의 이산화탄소 흡수량의 93%가 산림이 차지했을 만큼 목재 공급, 토지 보존과 같은 기능 외에도 탄소 흡수원으로서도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는 셈이죠. 일본의 LEDS를 살펴보면 인위적 배출에 의한 온실가스 배출과 산림이라는 흡수원에 의한 감축 사이의 균형을 이뤄 충분한 탄소 흡수원이 확보된 탈탄소 사회를 구축하기 위한 전략이 수립되어 있는데요. 산림의 흡수와 배출 감소의 효과를 극대화하기 위해 노령림화로 흡수량 감소가 나타나는 인공림에 대해 벌채하여 사용하고 다시 심기라는 순환이용 체제를 확립하고 성장이 빠른 나무로 수종갱신을 확대하여 성장이 왕성한 젊은 숲을 조성하는 정책을 펼치고 있습니다. 이전 영상에서 설명한 적극적인 숲 가꾸기를 통해서 산림의 탄소 흡수 능력을 극대화하려는 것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이뿐만이 아닙니다. 일본은 목재품 활용 및 목조 건물 등을 통해 탄소를 장기적으로 저장하고 바이오매스 연료로 화석연료를 대체하고 있는데요.
고층 건축물 등의 목조화 및 목질계 신소재 개발을 통해 자동차 부품 등에도 목질계 바이오매스 소재 적용 확대를 추진하고 있죠. 일본의 이러한 정책들은 벌채된 원목으로 생산된 목재 제품의 생산이나 수출 등은 탄소 저장고로 인정하는 추세를 따라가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 탄소 흡수원을 확보하는 것과 함께 현재 일본은 대기 중이나 배출가스에 포함된 이산화탄소를 골라 모은 뒤 이를 산업적으로 활용하거나 안전하게 장기간 저장하는 CCUS 기술을 활용하는 정책도 제시했습니다. 2023년까지 최초의 상업적 규모로 CCU 기술을 확립하고 이산화탄소 저장소에 대한 연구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CCUS 기술을 활용해 화력발전으로 인한 이산화탄소 배출량을 저감하려는 것이죠. 지구 심폐소생술을 위한 세계 각국의 노력. 오늘은 일본의 LEDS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적극적인 숲 가꾸기를 통해 탄소 흡수원인 산림을 확보하고 목질계 바이오매스 연료로 화석연료를 대체한다는 점에서 국내 정책 방향성과도 비슷하다는 생각이 드네요. 다음 영상에서는 세계에서 세 번째로 큰 규모의 숲을 가진 캐나다의 LEDS에 대해 알아보려고 합니다. 캐나다는 탄소 감축을 위해 어떤 정책을 펼치고 있을까요? 다음 영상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그럼 지금까지 초가집 말고 나뭇가지 산림바이오매스 TV의 가지가지하는 가지였습니다.